안녕하세요. 학생의사 전우진입니다. 선생님 성함과 등록번호 얘기해주세요. 네, 확인했습니다. 오늘은 항문직장 진찰을 할 건데요. 네, 항문직장 진찰은 항문 주위를 눈으로 관찰하고 항문직장에 손가락을 넣어서 이상이 있는지 만져보는 검사입니다. 동의하시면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 정기검진으로 오셨나요? 아니면 특별히 이상이 있으셔서 오셨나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 누워주시면 계속 검사 진행할 건데요. 베개에 머리를 눕혀주시고 왼쪽으로 돌아 누워주세요. 또 무릎을 세워서 가슴 쪽으로 당겨서 엉덩이가 뒤로 나올 수 있도록 해주세요. 엉덩이가 잘 보이도록 바지와 속옷을 내려주시면 제가 엉덩이를 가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려드렸습니다. 네, 먼저 제가 엉덩이를 벌려서 항문 주위를 관찰할 건데요. 제가 손으로 엉덩이를 벌리기 때문에 불편하실 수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제 엉덩이 벌리겠습니다. 네, 엉치꼬리뼈와 항문 주위에 염증, 덩이, 발적, 궤양, 틈새, 누공, 피부 긁힘, 상처가 없음을 확인했습니다. 자, 이제 변을 보듯이 한번 항문이 튀어나오도록 힘을 줘보실까요? 네, 확인했습니다. 제가 이제 손가락으로 항문 주위를 눌러보겠습니다. 통증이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네, 확인했습니다. 이제는 제 손가락을 항문 직장에 넣겠습니다. 이 윤활 겔이 차갑기 때문에 차가움을 느끼실 수 있고, 또 손가락이 들어가면은 장이 움직이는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불편하실 수 있고요. 손가락이 들어갈 때 통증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제가 손가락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숨을 깊게 들이마시셔서 이완해 주시고, 제가 이제 손가락을 넣겠습니다. 네, 손가락이 들어가면 숨을 깊게 내주세요. 차갑습니다. 네, 숨을 깊게 들이내미시고, 네, 혹시 불편하시거나 통증이 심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네, 손가락 다 들어갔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변을 참듯이 한번 항문에 힘을 줘보세요. 네, 확인했습니다. 이제 시계 방향으로 360도, 반시계 방향으로 360도 돌리면서 촉진하고 있습니다. 네, 항문 괄약근 긴장도, 압통, 경화, 덩이가 있는지 확인했습니다. 네, 이제 손가락을 천천히 빼도록 하겠습니다. 힘을 빼주세요. 네, 손가락 빼겠습니다.
네, 대변의 색, 성상, 출혈 유무, 고름을 확인했습니다. 제가 이제 항문을 닦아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분의 휴지를 드릴 텐데요. 이걸로 항문을 마저 닦으시면 되겠습니다. 검사 모두 끝났습니다. 옷을 입으시고 내려오시면은 제가 추가적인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검사상 이상 소견은 발견되지 않았고요. 증상 유무에 따라서 추가적인 검사가 필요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불편하신 점이나 저에게 더 추가적 질문하실 점 있으십니까? 네, 없으시군요. 그럼 알겠습니다. 끝났습니다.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